어, 저희가 이제 시대가 요즘에는 당당한 시대가 됐잖아요. 나도 이제 당하는 시대가 아니라 어, 내가 진짜 불만이 있으면 이제 어디서든 이제 표출을 하고 이런 시대가 돼서 너무나 좋은 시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이 가장 사람이 살기. 우리 예전에는 막 이렇게 막 속으로 그냥 끙끙 앓기만 했지 어디 가서 뭐 얘기도 못 하고 그냥 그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어 저도 이제 개그맨 한 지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도 뭐 이렇게 조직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정말 공감을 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나도 누군가 대신해서 내가 조금 더 거칠게 얘기해주고 싶다 해서 음.
아, 사이다 발언을 또.
어, 사이다 발언을 일, 이 회 때 크게 안 했는데
아,
눈치 많이 보시던데
아,
네,
좀, 좀
이제부터는
네, 사이다가 아니라 그냥 수, 뭐 수정과 정도였는데 오늘은 시원하게, 예, 오늘부터는 좀 시원하게 그냥
하고 눈치 많이.
아, 시원하게.
사이다 발언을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그- 아, 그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뭐 브이씨알 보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또 전문 선생님이 나오시니까
예. 맞아요. 예.
아,
그분들한테 어떤 멘탈 케어 이런 것도 저희도 약간 도움이 되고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좀 매력적이지 않았나.
아,
예.
예.
해결을 해주니까.
아, 좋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